네, 대단히 고맙습니다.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소개를
세상을 꿈꾸며 살아갑니다. 더 큰 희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사는 세상, 사랑과 나눔 문화의 실천으로 어려운 이웃에게 행복을 이어주어야만 합니다.
끌어올리면서 100도를 향해서 네, 따뜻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100도가 달성될 수 있도록 여러분 큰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평소에도 우리 농협 경북본부에서는 이 집 원생들과 선생님들께서 오육광 모형에 지금 저 저금통에 동전을 모아서 기부를 해주시겠습니다.
어, 네 서울까지 다 해가지고.
자, 고사림자들에게 사회복지 서비스를 펼쳐주실 겁니다. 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단히 고맙습니다.